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바울 교회의 행복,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이기심이 작용하지 않는 자연은 남을 위해 존재하고 사라집니다. 모든 식물의 씨는 땅에 떨어져 자신을 갈라 싹을 틔웁니다. 아름다운 잎사귀도 가을이 되면 자신을 버리고 떨어져 나무를 보호합니다. 땅 위의 모든 물들도 햇볕을 받아 자신을 분해하여 수증기로 올라가 온 대지를 적시는 비로 떨어져 내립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태양은 어김없이 떠서 자신의 모든 빛과 열을 대지에 쏟아내어 지구를 밝히고 에너지를 나누어 줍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창조물들은 이렇게 자신을 버려 남을 존재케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울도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였습니다. 교만과 자아로 똘똘 뭉쳐 핍박과 살인을 일삼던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용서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는 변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며 세 번에 걸친 전도 여행을 하고 지금은 고난을 당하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여정 중에도 핍박과 쫓김과 살해의 위협을 받지만 그런 와중에도 피하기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전도의 열심입니다. 그의 모든 삶과 존재는 오직 자신을 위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살인자였던 자신을 용서하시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의 삶이요 찬양의 삶이요 복음의 삶일 뿐입니다.
생명이 아깝지 않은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행복이었습니다. 바울이 꿈꾸는 교회요, 바울이 살아낸 성도의 삶입니다. 주님 인도하소서. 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